안녕하세요. 건강생활입니다. 아, 오늘 날씨 참 따뜻했죠? 따뜻한 건지 포근한 건지. <laughs> 아무튼 완전 봄날이었어요, 오늘. 조금 움직이면은 겨울옷을 입고 움직이면 <laughs> 더웠어요. 오늘은 겨울옷이 조금 어색할 정도로 날씨가 포근했죠? 아, 그런데 또 날씨가 포근하니까 또 물도 고프고, 어, 실내에 있는 아이들이나 옥상에 있는 아이들이나 다 물이 고파요. 그래서 물은 좀 찬찬히 주기로 하고, 아, 일타 올킬로 방제를 한번 했답니다. <laughs> 날씨가 포근해서 또 미리 예방을 한번 했어요. 예방을 해줬어요. 아, 이렇게 오늘 바빴네요. <laughs> 하는 것도 없이 왜 그렇게 바쁜 건지. 차 엔진오일도 갈고 뭣도 하고, 그래도 그런 걸 어차피 해야 되는 건데 차일피일 미루다가 하니까 마음은 후련하고 좋네요. <laughs> 아, 이렇게 실내에 있는 아이들 또 방제 한번 해주고 이렇게 또 영상 한번 담아 본답니다. 아, 정말 실내 여기는 햇빛 한 점도 안 들어오는 사무실이에요. 햇빛 정말 일도 없는 그런 사무실. 아, 통풍도, 음, 창문을 한쪽 열어주긴 하는데, 아, 맞바람을 안 치니까 선풍기로 돌려준다 했잖아요. 선풍기로 인위적으로 <laughs> 통풍을 해주면서 그렇게 겨울을 지내고 있는 아이들이에요. 아, 요 <laughs> 방제해주고 요 물기가 있으니까 또 나름 반짝반짝 예쁘네요. 아, 요 원종 복랑이, 아, 색감 예쁘죠? 음, 저기 이 당이는 자꾸 얼굴이 못나져서 분갈이를 해줬어요. 분갈이 안 해준 지가 한 삼 년은 됐나 봐요. <laughs> 그랬는데 얼굴이 자꾸 안 예뻐지는 것 같아서 분갈이를 해줬답니다. 그리고 그냥 약 준 거예요. 분갈이하고. 아, 이렇게 아이들 다 방제 한번 해, 해줬다는 <laughs> 이야기 드리면서 이렇게 또 주저리를 한답니다. 눈 맞춤 하면서 혹시 아이들이 그동안 또 더 예뻐졌나? <laughs> 더 안 좋은 데는 없나? 이렇게 영상을 담아서 확인을 해요. 아유, 정말 예쁘다. 벤바디스 참 예쁘죠? 오, 진짜 예뻐요.
어, 햇빛이 안 들어온다고 얘기하다가 엉뚱한 소리 하죠. 햇빛이 일도 안 들어오는 사무실에서 식물 등을 의지해서 이렇게 살고 있는 아이들이에요. 겨울을 통풍을 그렇게 시켜주면서 이렇게. 아이고 귀엽죠. 처음에는 이런 애들 귀여운 줄 몰랐어요. <laughs> 그랬는데 다른 분들 거 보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 봄에 드렸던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네요. 방제를 해놓고 지금 이렇게 잠깐 눈맞춤 하면서 영상 담아보는 거예요. 음, 이렇게 햇빛이 일도 없고 통풍도 잘 안되는 사무실에서 식물 등으로 이렇게 살 수 있어요. 식물등 안 쓰고 사용 안 하고 정말 잘 키우는 분들은 정말 고수분들이죠. 저는 다육이 시작하면서부터 어, 베란다 선반에 사이사이도 식물등을 다 설치를 하고 키웠어요. <laughs> 처음부터 식물등이 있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하고, 정말 식물등 없었으면 음, 웃자라고 막 그러는 거 보고 정 떨어져서 아마 바로 손 떼었을지도 몰라요. <laughs> 이 아이들한테. 근데 식물등을 쓰니까 정말 웃자람 없이 정말 예쁘게 잘 사-, 살아줘서 예쁜 거에 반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아이들을 뭐 많이 하신 분들에 비하면 오랫동안도 아니지만 <laughs> 식물등이 없었으면 진작에 손을 들었을 수 있다. <laughs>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<laughs> 아이고 웃긴다. 말을 해놓고도. 음, 이 아이는 정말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이럴까요? 아, 이렇게 되는 아이가 별로 없는데 이 아이는 정신을 못 차리네요. 마케베니아금. 음, 따글따글 예뻐요. 이 아이는 어떻게 변함이 없어요. 물 고픈 것도 표시도 안 나고. 아, 알사탕. <laughs> 아, 이렇게 생장점이 이렇게 녹빛으로 이렇게 녹빛으로 나오는 요 모습도 예쁘죠. 아, 요 분지를 하고 있는 아이. 아유, 블로썸 프라이즈 참 귀여워요. <laughs> 요 귀여운 아이들. <laughs> 여기 와서 이렇게 앉아서 이 아이들 쳐다보면 그냥 혼자 웃어요. 너무 귀엽고 깜찍해서 한 번씩 보면 그냥 저절로 웃음이 나온답니다. 혼자. 이렇게 <laughs> 너무 귀엽죠? 이런 아이들 그냥 이렇게 놓고 쳐다보면 웃음이 나와요.
음, 물을 털어줘야 되나, 선풍기를 돌려주고 가야 되나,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생각 중이랍니다. 아, 일일이 이거 다 털어주는 것도 그렇고, 전에는 다 털어줬는데 지금은 깨병이 나네요. 깨병이 나서, 아, 요 벤바디스 색감도 예쁘게 나오네요. <laughs> 지금은 깨병이 나서 안 털어줘도 됐지. 여름에만 <laughs> 털어주고 가을부터 안 털어줘 버렸더니 깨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안 털어주고 그냥 가려고 생각 중이랍니다. 지금. 아, 저녁 때가 되고, 음, 해가 넘어갔어요. 요즘 해가 정말 길어졌죠. 아, 많이 길어졌어요. 여섯 시가 돼도 안 깜깜해요. <laughs> 여섯 시가 돼도 환하고 정말 해가 많이 길어졌어요. 음, 레드빈. 아, 자구가 정말 많이 나오네요. 음, 불카누스. 잎장이 정말 얘는 도톰해요. 꽃대인 것 같기도 하고 참 수상하네요. 꽃대 같아요. 꽃대인 것 같아요. 아, 아, 이렇게 아이들을 살펴보면 요 아이도 이게 분재하는 건 줄 알았는데 꽃대 같아요. 꽃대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<laughs> 정말 꽃대. 아, 분지를 하나 했더니 큰 얼굴에서 꽃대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하나는 꽃대고 하나는 그냥 일반 얼굴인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물을 주고 나니까 또 다른 모습이네요. 아, 저 아이도 예쁘죠? 아, 자구를 저렇게 바글바글 저렇게 낼까? 저 자구를 어떻게 솎아줘야 될지, 이제 봄 되면 솎아줘야 되겠죠? 다 클 수는 없고. 레몬로즈 금. 음, 우리 그저 에오니움, 유일한 에오니움 둘. <laughs> 삼 년째 저랑 살고 있는 에오니움이에요. <laughs> 저 아이도 그때 당시에도 많이 비쌌는데 착하게 산 아이들이에요. 삼만 원씩. 좀 작은 아이들을 삼만 원씩 산 건데 많이 컸죠. 여기 와서 건강하게 그래도 살아주고 있으니까 다행이죠. <laughs> 아, 이렇게 아이들 살펴보면서 또 잠시 눈 맞춤 해봤답니다. 음, 벌써 <laughs> 내일이면 또 금요일이에요. 정말 빨리 가죠, 한 주가. 그러면 또 다음 주는 또 설날 구정 전통 명절. <laughs> 아, 진짜 빠르네요, 생각하면. 또 명절도 준비들 하시려면 바쁘실 테고, 아, 건강 항상 잘 챙기시고, 낮에는 이렇게 더울 만큼 날씨가 좋은데 밤에는 또 정말 어김없이 추워요. 밤에는 어김없이 춥고, 어, 또 주말에는 눈 그림도 있어요. 눈이 진짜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눈 그림도 있고, 기온은 낮더라고요. 그러니까 눈이 쌓이지는 않겠죠. 오면서 다 없어지겠죠. <laughs> 눈 그림도 있고 하니까 건강들 잘 챙기시고 <laughs> 이렇게 항상 주저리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볼수록 예쁘네.